여러분 안녕. 책 읽어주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미술시간, 마술시간이라는 책을 읽어줄 거예요. 그럼 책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미술시간, 마술시간. 김리라. 지구가 속해 있는 우리 은하별, 은하 옆에 상자별 은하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상자별 은하는 수백만 개의 상자별로 이루어져 있고 상자별에는 네모난 생명체들이 살고 있답니다. 상자별 오백삼십일은 네모들의 학교별입니다. 네모들이 상자별에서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을 배우지요. 주황색 건물이 미술교실이에요. 어, 수업이 시작되려나 봐요. 여기 여기 주황색 건물 있죠? 음, 여기 등장인물이 나오네요. 이 강아지는요, 오네모네라는 상자별 오백삼십일에 사는 강아지래요. 글자 먹는 것을 엄청 좋아하며 꼬네모를 잘 따릅니다. 꼬네모가 누구냐 했더니 또 꼬네모는 얘예요. 이 반창고를 붙이고 있는 꼬네모는 키가 작아 가끔 속상해하지만 네모들 중 가장 튼튼하고 힘이 셉니다. 또 몸을 움직여 노는 것을 좋아합니다. 음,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크네모. 크네모는 작은 신호음도 들을 수 있습니다. 물이, 사, 물 사용이 어려운 상자별에서 꽃을 키우고 싶어 하네요. 뚱네모. 뚱네모는 하늘을 날아 자유롭게 여행하는 게 꿈, 꿈입니다. 늘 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네요. <laughs> 그래서 그런지 종이 비행기를 들고 있고 날다, 나는 연, 연습을 하다가 넘어졌는지 이 목발을 짚고 있네요. <laughs> 쫄네모, 오, 굉장히 똑똑하게 생겼네요. 책 읽는 것을 좋아하고 정보를 모으는 일에 관심이 많다. 똑똑하다는 말을 들, 들으면 기분이 좋다. 자, 그 다음에 아니 선생님. <laughs> 미술과 지리를 가르치신다. 힘들 때 아니라는 말을 많이 하지만 네모들의 엉뚱함까지 사랑한다. 그 옆에는 악네모. 반짝이는 것을 좋아하고 호기심이 많다. 엉뚱하고 재미있어 친구들에게 인기가 많다. 미술시간, 마술시간. 아니 선생님이 말씀하시네요. 오늘은 그동안 배운 걸 시험 볼 거예요. 아니 선생님이 말했어요. 교훈, 네모나게 살자. 표정을 보니 네모들도 시험을 싫어하나 봐요. 음...
우리 상자별에는 다섯 가지 자원이 있어요. 검정과 하양은 옷과 책을 만드는 데 주로 쓰여요. 빨강, 파랑, 노랑 그리고 하얀은 우리의 먹을거리인 주스를 만드는 데 주로 쓰지요. 우리는 그동안 이 공식에 따라 주스 만드는 연습을 했어요. 얼마나 잘 기억하고 있는지 볼까요? 자, 한 명씩 나와서 종이를 뽑고 거기에 적힌 주스를, 주스를 만들어 보세요. 음. 네모들은 공식대로 주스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악네모만 빼고요. 왜 공식대로만 주스를 만들어야 할까? 모두 다 똑같이 하는 건 재미없어. 악네모는 이색 저색 마음 섞어보며 마음 가는 대로 주스를 만들었어요. 은하수에서 건져올린 별 조각도 넣었지요. 그러고는 주스마다 재미있는 이름도 붙여주었어요. 자, 빨간색 한번 볼까요? 음, 그래 주스라네요. <laughs> 별별 주스, 똑똑 주스. 이게 뭐죠? 음, 한번 자세히 볼게요. 아, 쑥쑥 주스라네요. 이 초록색 말이에요. 얘는 어디 보자. 둥실 주스. 얘는 먹구름 주스. 아마도 먹구름 주스는 비를 내리게 해주는 주스인가 봐요. 자, 어디 보자. 아니 아니 똘네모, 쉬운 문제라고 하더니 실수했구나. 아니지 뚱네모, 빨강이 더 들어갔잖니. 아니야 꼬네모, 하양을 조금만 넣었어야지. 아니라고! 크네모 오렌지 주스에 파랑이 왜 들어가니? 악네모 또 엉뚱한 걸 만들었구나. 공식을 지켜야지. <laughs> 아주 화나셨네요. 악네모는 싱긋 웃으며 아니 선생님에게 주스를 내밀었어요. 그래 주스였지요. 선생님은 이상한 맛이 날까봐 잠깐 망설였지만 예쁜 색깔에 반해 꿀꺽 마셨어요. 어? 아니 선생님이 달라졌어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악네모 자꾸 엉뚱하게 만드니까 정말 새로운 맛이 나는구나. 뚱네모, 빨강이 더 들어갔다고? 파랑을 더 넣으면 어떨까? 똘네모, 실수를 했다고? 다시 찬찬히 해보자. 친구가 장난으로 하양을 넣은 거라고? 꼬네모 많이 속상했겠다. 크네모, 색이 다 섞어서 코코아가 됐네. 이제 코코아 공식은 잊지 않겠구나. 눈이 이거 보세요. 하트로 변했어요. 아니 선생님. <laughs> 너무 귀엽죠? 네모들도 악네모의 신기한 주스를 맛보고 싶어 했어요. 악네모는 친구들에게 어울리는 주스를 하나씩 주었어요. 꼬네모에게는 쑥쑥 주스를, 크네모에게는 먹구름 주스, 똘네모에게는 똑똑 주스, 뚱네모에게는 둥실 주스를 주었답니다. 아, 별별 주스는 악네모 것이랍니다. 네모들은 기뻐하며 주스를 꿀꺽 마셨어요. 자, 같이 숫자를 세볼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gasps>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어디 보자. 꼬네모는 키가 커졌고, 크네모에게는 화분에 줄 물이 생겼어요. 그리고 똘네모는 상자별에 대한 모든 지식을 얻었지요. 그리고 뚱네모는 둥실 날아올랐답니다. 어? 그런데 악네모는 아무 변화가 없네요. 별별 주스는 실패한 걸까요? 수업 종이 울리고 네모들 모두 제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아니 선생님이 말했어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밖이 어두우니까 조심해서 가세요. 네모들은 아쉬워하며 밖으로 나갔어요. 어머, 이 청소기 너무 귀엽다. <laughs> 그쵸? 음, 한번 만들어봐야 되겠네. 네모들은 아쉬워하며 밖을 나갔어요. 와, 악네모 좀 보세요. 별별 주스도, 별별 주스도 성공이네요. 그날 이후 네모들은 마음 가는 대로 주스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상자별 오백삼십일은 시험 대-, 대신 신나는 주스 파티가 열린답니다.
미술시간, 마술시간, 김리라 지음. 끝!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